근데 혼자 어떻게 딴짓하지? 반이라도 있으면 반이 됐고 딴짓하는데 어떡하지? 어, 깜짝이야! 아, 놀랬잖아! 야, 너무 놀랬잖아! 야, 도리야! 아, 놀랬잖아! 아, 나 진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 X리고 너 죽여버려. 아, 나 너무 놀랬잖아. 아, 짜증나. 나 진짜 깜짝 놀랬잖아. 아, 너 나 잘 놀래는 거 알아, 몰라?
저요?
나.
네.
회사 다닐 때 전에 같이 회사 다닐 때 나 자주 놀란 거 알아, 몰라?
몰라요.
뭘 몰라, 너 진짜. 너 나 심장만, 이거 뭐야?
네?
아, 깜짝 놀랐어요. 아, 씨.
안녕하세요.
놀랬잖아, 놀랬잖아, 놀랬잖아.
뭐 드시게요?
응.
뭐 드실까요?
아, 놀랬잖아, 진짜, 지금도. 청심환 사줘, 너. 아, 너 진짜 놀랬다? 나 여기 깜짝깜짝 놀래키는 거 되게 되게 싫어. 하지 마, 앞으로.
네.